천안의 명물이 호두과자가 아닌 닭강정이라는데 닭강정으로 유명한 예원닭강정을 간다. 닭강정 튀김은 바삭하고 안은 쫄깃한 맛이다. 천안 중앙시장에서 10년째 선보이고 있다는데 닭강정이 입소문을 타고 사러 오는 젊은이들이 많아지면서 재래시장에 활기를 불어넣고 있다. 다른 곳의 닭강정은 식으면 냄새가 나는데 여기는 더 맛있다고 한다. 식어야 맛있는 닭강정? 닭을 튀기고 볶아서 한 김 식어야 제맛이 난단다. 뜨거울 때도 맛있고 식으면 더 맛있다. 강정이라는 것 자체가 옛날부터 한 소끔 식혀서 먹어라라는 말이 있었다고 한다. 물엿이 식으면 약간 딱딱해지면서 맛있는 특유의 식감이 생긴다. 닭강정 맛의 비결 첫 번째는 고기를 냉장고에 하루 숙성시킨다. 맛의 비결 두 번째는 비법 양념으로 버무리기인데 비법 양념으로 잡내를 잡는다. 맛의 비결 세 번째는 특제 파우더를 사용해서 튀겨야 깔끔하면서 바삭한 식감이 만들어진다. 주인장은 전국 닭강정을 다 먹어보고 이 맛을 만들기 위해 2년을 연구했다고 한다. 파우더를 입힌 닭을 높은 온도에서 바삭하게 튀겨내고 마지막 맛의 비결은 황금 비율 비밀 양념을 입힌다. 황금 비율은 대표와 아내만 알고 자식도 모른다. 맛의 비결로 완성된 닭강정은 식어야 맛있기 때문에 야외 행사용으로 많이 팔린다. 일반적으로 한 번에 100에서 200마리 정도 팔리고 많을 때는 500에서 700마리 팔린다. 예원닭강정이 점차 알려지면서 전국 17개 매장이 큰 수익을 올리고 있는데 코비드-19의 어려움 속에서도 매출이 지장을 받지 않았다고 한다. 저렴한 창업 비용과 가족 단위 운영 시스템으로 호응이 좋고 가맹점의 상권 보호를 해주고 있다고 한다. 철저한 맛과 품질 관리를 위해 깨끗한 기름을 쉽게 사용할 수 있게 직접 개발한 튀김 장치이다. 이런 노력을 하게 된 것은 과거 힘든 역경을 겪었기 때문이라고 한다. 장사를 처음 시작했을 때는 하루에 겨우 몇 마리 팔았기에 어려움을 극복하려고 열심히 노력한 결과이다. 성공은 함께 나누는 것이라며 큰 욕심 없고 어려운 때 희망과 용기를 주고 싶다고 한다.